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백영기님과 김용대님께 드리는 헌정방송입니다. 다른 구독자님들께서도 이기는 경마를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경마장이나 장외지점 주변에는 우리 영기님과 용대님이 댓글로 솔직히 고백해 주신 것처럼 지금까지 깨지고 실패한 것은 경마 공부가 부족했기 때문이라 자책하면서 죽기 살기로 이왕 한 세월 경마에 망가진 몸 어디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며 미친 듯이 공부하는 일명 경마 고시생들을 종종 목격할 수 있습니다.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적벽도 그랬습니다. 구간별 펄롱타임 분석하고 거리별 혈통 기대치 분석하고 새벽 조교 현황 분석하고 눈이 빠져라 동영상 복귀하고 마주 조교사 기수별 성향 연대 상금 승부지 분석하고 각질과 주로 상태, 기수와 마필 궁합, 기수와 게이트 성향, 각질과 게이트, 마체중과 적정 부담 중량, 타조기수 기승시 승부 성향 등등등. 연구할 게 없으면 누구는 누구랑 사귀고 누구는 누구랑 사이가 안 좋고 등 온갖 개인사의 잡동사니까지 다 모아서 별 희한한 방법을 고안해 스스로 혼돈에 빠져 헤매기도 했습니다. 결국 숫자의 혼돈 속에 경마의 모순 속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경주는 어제 우리 이신혜님께서 어, 실경주로 삼복승식 이백칠십일 점 삼 배, 삼쌍승식 구백이십오 점 칠 배를 동시 패션으로 적중해낸 경주였습니다. 동경주에서 우리 이신혜님께서는 히든의 축 구 번 말을 구매표 첫 번째 칸에, 두 번째 칸에는 각각 한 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은 일 번과 칠 번 두 마리를 놓고요. 구매표 세 번째 칸에 나머지 아홉 마리를 배치해서 일 곱하기 이 곱하기 구, 열여덟 구멍 깔끔하게 퍼펙트하게 적중해낸 경주였습니다. 동경주에서 히든의 축을 찾고 복병의 축을 찾는 데 있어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일곱 개 아이템, 숫자의 혼돈 속에 경마의 모순 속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그 공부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히든의 축과 복병의 축만 비교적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다면 우리는 또 다른 형태의 승부경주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영기님과 용대님께 두 분께 당부드려 봅니다. 두 분이 아시다시피 경마는 pari-mutuel 시스템으로 진행됩니다. 경주마를 대상으로 경마 팬들이 서로 돈을 걸고 마사회는 이에 대한 세금과 수수료를 떼고 경마 팬들로부터 보관된 베팅 금액을 다시 환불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경마에서 경마 팬이 돈을 딴다는 것은 같이 경마를 하는 다른 경마 팬의 돈을 뺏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일 마사회가 어느 날 말로 하는 경주를 포기하고 다른 방식으로, 예를 들면 물방개 열두 마리를 풀장에 풀어서 경주를 진행한다고 하면 겉보기에는 경마가 사라진 것 같지만 사실 베팅 측면으로 보면 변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같은 오월 봄바람 부는 남태령 고개에 열두 장의 잎새가 매달려 있는 나무 한 그루를 세워놓고 과연 어느 잎새가 일 등, 이 등, 삼 등으로 떨어질지를 두고 경마 팬들이 단승식, 연승식, 복승식, 쌍승식, 복연승식, 삼복승식, 삼쌍승식 지금처럼 돈을 건다고 가정하면 이 또한 식물 전문가의 예상을 통해서, 이 또한 바람의 방향을 예상하는 기상청 전문가의 예상을 통해서 여기서도 저배당 대길 잎새는 나올 것이고 여기서도 고배당 잎새도 또 나올 것입니다. 과연 이것이 현재의 경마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차이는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경마에 베팅하여 돈을 벌고자 하는 데 있어서 과학적이고 수학적인 측면에서 경주마들의 결승선 도착 순위를 맞추는 것은 사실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수 경마 팬이나 다수 경마 예상지의 예상과 다른 말이 들어오던, 다수의 경마 팬들이 예상하던 말이 당초 예상대로 들어오던, 배당은 삼십 퍼센트 정도의 세금을 공제하고 그에 따른 비율로 재분배되기 때문에 사실 마사회 말고는 누구도 이익을 내기가 곤란합니다. 얘기가 또 길어졌습니다. 이기는 경마와 관련해서는 두 분과 할 얘기가 너무도 많습니다. 하지만 차차 더 말씀드리기로 하고 여튼 오늘은 딱 한 가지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적벽이 이신의 고수님의 어제 실전 적중 경주를 예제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적벽은 인생은 카피라고 생각합니다. 배울 때는 철판 깔고 확실하게 배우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우리들이 하던 공부 방법을 버리고도 히든의 축, 복병의 축을 제대로만 찾아낸다면 기존의 깜빡이 위주의 승부경주에서 이제는 수십 배, 수백 배, 수천 배의 고배당 형태에서도 제대로 된 승부경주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분이 현재 보관하고 있는 경마책과 기존의 공부 방법을 깡그리 버리는 그날까지 적벽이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도 경마팬 여러분 파이팅!